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메신저가 필요합니다. 사무엘하 18장 19절에서 27절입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압살롬의 소식을 다윗에게 알리겠다고 요청하는 아히마아스, 스스로 메신저가 되고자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메신저는 아히마아스의 주요 임무인데 더욱이 압살롬의 죽음을 원수 갚은 소식, 즉 승리의 소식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은 그의 마음입니다. 요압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오늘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날에 전할 것이니라. 왕의 아들이 죽었나니 내가 오늘 소식을 전하지 못하리라 하고. 왜 요압은 메신저가 되겠다는 아히마아스를 제지한 것입니까? 요압이 보기에 원수에 대한 승리의 소식이 아니라 왕의 아들이 죽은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전투를 앞두고 다윗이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신신당부했기에 다윗에게는 슬픈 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왕의 총애를 받는 아히마아스를 막고자 하는 요압입니다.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뢰라 하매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달음질하여 가니. 슬픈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압은 구스 사람, 곧 이방인을 선택합니다. 아마도 민감한 소식을 전함에 있어 관계가 깊은 아히마아스보다 단순히 소식만을 전하도록 하기 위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다시 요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아무쪼록 내가 또한 구스 사람의 뒤를 따라 달려가게 하소서 하니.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의 죽음이 다윗에게 어떤 소식이 될지 이해하지 못한 것인지 거듭 자신도 가겠다고 요청합니다. 요압이 이르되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 하되. 요압이 아히마아스를 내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민감하고 복잡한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아히마아스에 대한 염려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아히마아스는 자기 일에 열심과 충성을 다하고자 하지만 시의적절하지 않습니다.
그가 한사코 달려가겠노라 하는지라. 요압이 이르되 그리하라 하니. 요압은 만류했지만 결심을 굽히지 않은 아히마아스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아히마아스가 들길로 다름질하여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 가니라. 승리의 소식을 그가 얼마나 전하고 싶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다윗이 전쟁에 관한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기다리는 소식은 승리에 관한 소식일까요? 아니면 압살롬에 관한 소식일까요? 다윗의 마음은 초조합니다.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아마도 아히마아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구스 사람을 앞질렀기 때문입니다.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다윗은 메신저가 혼자이길 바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혼자 온다는 것은 특정한 소식을 긴급히 전하고자 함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전하는 메시지에 대한 책임이 오롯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메시지는 더욱 신뢰할 만합니다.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한 사람이 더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는 구스 사람일 것입니다. 다윗은 메신저가 두 명이라는 소식에 더욱 긴장이 될 것입니다. 두 명이 온다는 것은 두 가지 소식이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전쟁 결과, 다른 하나는 압살롬에 관한 소식일 것입니다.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다윗에게 아히마아스는 좋은 소식과 같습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가 큰 도움이 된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그럴 것이라고 기대하는 다윗입니다. 다윗이 전쟁에 관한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다리는 소식은 무엇일까요? 승리의 소식일까요? 압살롬의 생사에 관한 소식일까요? 이미 소식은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메신저입니다. 메신저가 누구이고 어떻게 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전해야 하는 열정이 필요하지만 소식에 따라 지혜롭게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압살롬의 소식을 가진 그들은 슬픈 소식을 가진 자이지만 예수님의 죽음을 가진 우리는 기쁜 소식을 가진 자이니 온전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주님을 온전히 증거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